안녕하세요. 상상입니다. 포르쉐 구일일 RSR 완성했습니다. 아, 지난번 자비에서 너무 손상이 된 채로 왔었죠. 그래도 너무 다행인 게 누락된 brick이나 뭐 망가지지 않고 왔고, 그리고 스티커도 접착력이 다 살아있어서 무사히 붙였습니다. 이 포르쉐 구일일 RSR, 어, 뭐 포르쉐 구일일 차, 차종이 보면 지나가다가도 우리 일반 승용차도 볼 수 있고 한데, 어, 그럼 뒤에 알에스알은 뭔가 찾아봤더니 그게 경주용 차량인가 봐요. 뭐 레이싱 스포츠, 뭐 racing vehicle 이렇게 해가지고 경주 스포츠용 경주 차량이라는 어, 말을 의미한대요. 이 차종이 많이 뭐 우승도 하고, 어, 스포츠 경주용 차량을 좀 아시는 분들은 어, 되게 잘 구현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차량에 대해선 잘 모르니까, 어, 조립하고 난 전반적인 느낌을 말씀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음, 입문용으로 만들기 좋은 가성비 좋은 테크닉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크기도 그렇게 작지 않고 brick수도 적지 않으면서, 어, 완성했을 때 비주얼도 괜찮았고 성취감을 꽤 줍니다. 제가 이전에 만든 시안이나 부가티 같은 좀 큰 테크닉 제품에 비해선 난이도가, 어, 꽤 쉬운 편이었어요. 디테일을 좀 스티커로 많이 표현을 했고, 그리고 오밀조밀하고 아기자기한 면이 많고요. 어, 생각보다 오히려 만들었을 때 모양은 아주 단단하고 예뻐 보여요. 조금 근사한 테크닉 자동차를 만들고 싶고 테크닉을 만들어 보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음, 시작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겁없이 막 시안을 만들곤 했으니까 그런 거 생각해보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그 테크닉 자동차들에서 많이 구현되는 엔진이라던가 핸들, 어, 기초 골격 이런 것들을 테크닉 체험해 보시는데 좋을 것 같고 테크닉 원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 되실 것 같아요. 테크닉에서 보면 뭐 몇 가지 몸통을 만들어서 결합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럴 때 좀 결합도 쉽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재미있고 만족도 있고 성취감 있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고 봅니다. 또 전체적인 화이트, 레드, 블랙의 조화가 너무 좋아요. 근데 어떤 제품이든지 또, 음, 단점이 있죠. 일단 스티커 붙이는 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라면 권하진 않아요. 생각보다 스티커가 많은데 아주 면적이 큰 것보다는 이렇게 다 좀 오밀조밀해서 잘 붙이기 어렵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흰색이고 뭐 스티커다 보니까 종이도 지나가면 흰색 종이가 좀 바래지잖아요. 변색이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걱정하시는 분들은 또 색감이 좀 있는 제품을 하면 좋겠죠? 아, 그리고 저는 좀 불편했던 점이 이거는 그 포리백 번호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분류하는데 오래 걸리고 브릭을 찾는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됐던 것 같아요. 근데 또 그것도 재밌게 막 찾으면 재밌는데 시작하기 전에 brick을 좀 잘 분류해서 만드시면 훨씬 편할 거예요. 봉투 번호가 없으면 아직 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brick의 여유가 이 정도 남아요. 구동이 되거나 좀 이렇게 작동이 되는 좀 뭔가 오토매티컬한 건 별로 많지 않고요. 어, 문이 열리고 핸들이 돌아가고 엔진이 있고 그런 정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다 가격의 차이가 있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조금 살펴볼까요? 네, 앞모습입니다. 멋있죠? 네, 쿠션감도 좋고 라이트 참 귀여워요. 이렇게 두 개 다 들리고 내려갑니다. 스티커예요, 이 부분. 여기도 스티커. 옆모습이에요. 여기도 다 스티커예요. 요거는 스티커 아니고 여기도 스티커 아니고 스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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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커. 제가 중간에 조립 영상에 계속 나와 있어요. 여기도 너무 귀엽게 포르쉐 써 있는 거 보이세요? 문 닫고 열리고 요거는 아니고. 네. 여기 스티커 보이시죠? 문 앞에 지도. 이거는 이렇게 뭐 경주용 맵인가 봐요. 정말 레이싱하는 분들은 이렇게 안에 맵도 가지고 있는지 궁금하네요. 이렇게 스티커 있고 안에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 바퀴 오른쪽 왼쪽 이거 잘 구동이 돼서 바퀴가 잘 돌아갑니다. 그리고 요 안에 보면 이렇게 스티커로 뭔가 계기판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어, 많이 작동이 있지 않은 대신 아기자기하게 많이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 음, 의자도 예쁘고 반대쪽 옆면 한번 볼까요? 문 잘 열리고 닫히고 스티커 보이시죠? 뭔가 경주용 차량에 이렇게 어, 한쪽에는 자리가 없고 경주용 차량은 이렇게 앞쪽에만 있나 봐요. <laughs> 옆에 뭔가 이렇게 기계적인 요소가 많이 있는 것 같네요. 뒷모습입니다. 멋있죠? <laughs> 따로 뭐 작동되는 부분은 없어요. 이런 게 잘 구현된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리고 이게 스티커예요. 근데 마치 막 입체감 있게 표현된 것 같지 않아요? 요거 보면 이렇게 열면 안에 우리 제가 아주 심혈을 기울여서 이렇게도 열려요. 이렇게도 열리고 이렇게 열려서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중간에 엔진 움직이는 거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육기통 엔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닫으면 완성입니다. <laughs> 네, 포르쉐 구일일 RSR 어떠세요? 예쁘죠? <laughs> 전 뭐 다 예뻐요. 다 재밌고. 그래도 이제 후기 보시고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예상이 되시죠? 혹시 궁금하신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한번 놔봤어요. 음, 이어서 조립 풀 영상 나오니까 또 조립 궁금하신 분들 참고하시고요. 다음 또 다른 제품으로 언박싱부터 조립까지 보여드릴게요. 혹시 또 원하시는 제품이나 보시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 때까지 모두 건강하시고 평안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설명서에 일 대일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면 이렇게 비교 컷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정면으로 뒀을 때 되게 신기한 게 모양 거의 크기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어긋난 게 있는지 이렇게 봤을 때 단면도가 이렇게 나와야 된다, 이렇게 설명서에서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Samurai sword on my back. Don't know how to act. Maybe you should relax. Maybe you should relapse. Just kidding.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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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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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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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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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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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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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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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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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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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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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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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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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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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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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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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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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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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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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